카드 하나로 세계를 실현하는 시대. OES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. 하나의 생태계, 하나의 카드, 하나의 세상이 펼쳐집니다. OES는 혁신적인 블록체인 기술로 전 세계를 연결합니다. 모든 주류 DIGITAL 화폐와의 자유로운 교류를 지원합니다. 이것이 바로 OES가 구축하는 이 새로운 금융 생태계입니다. 투기성 토큰이 아닌 실용적 어플리케이션에 집중합니다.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하며 유럽 중앙은행이 추진하는 DIGITAL 유로, OES는 그 핵심 파트너입니다. 글로벌 결제 기능을 갖춘 유일한 시스템 화폐입니다. 쇼핑몰 backstage에서 은행 카드까지 한 번에 연결됩니다. 당신의 자산 가치는 새로운 차원으로 상승합니다. 강력한 배경이 OES를 지지합니다. 전 세계 다수의 은행과 기관들이 OES와 함께합니다. 국제 금융의 새로운 표준, OES가 만들어갑니다. 글로벌 cross-border 전자상거래 분야에 거대한 가치를 창출할 것입니다. 진정한 글로벌 결제 전환을 주도하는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. 새로운 금융혁명의 시대가 열렸습니다. 미래의 주류 결제 수단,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기존의 틀을 깨는 혁신을 직접 경험해 보세요. 하나의 카드 world, OES가 승리합니다.